빵을 마요네즈 발랐어. 응. 네. 응, 발라줄게. 마요네즈 발라줘. 응? 응? 응. 어디 가요? 불광동이에요? 지금요? 엄마, 이모도 불광동에 먹고 싶.
응? 응. 먹고 있대?
응.
어.
먹고 싶어? 내가 발라줄게. 잠깐 기다려. 끊어지 말고. 알았지? 기다려. 어? 응.
음. 지금 혜진이가 마요네즈를 바르고 있어. 응? 그러게 시킬만 하네. 음. <laughs> 음. 음, 피아노 가야 돼? 응, 끊어.
빵.
누구 줄 건데?
이모.
이모 주려고 그거 만드는 거예요?
응.
음. 이모가 그거 던져달래?
네.
어. 맛있겠다. 그거 뭐 바르는 거야?
마요네즈.
음.
아까 저기 오이다 했지.
음. 응?
보고 하는 거야, 오이다.
음, 요리사 그거 보고 하는 거야? 음. 재밌지, 직접 하니까.
응.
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네? 마요네즈 바른 거요.
그 위에다 뭐 부었어요?
마요네즈요.
음, 마요네즈 위에다는 또 뭐 부었어요?
네.
뭐요?
마요네즈요.
마요네즈 말고 우유도 부었잖아요.
우유요.
우유 맛있어요?
네.
그거 무슨 요리하는 거예요?
저기요. 있잖아요. 아까 요리사 해준 거잖아요.
음, 거기서도 빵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거 하는 거예요. 네.
음, 재밌어요?
네.
음, 요리사 선생님 이름 뭐예요?
요리다요?
음,
요리다 하는 건데요.
지금, 지금 만드시는 분 이름이 뭐예요?
요리다요.
음, 요리사가 이름이에요?
네.
전혜진 요리사님 아니세요?
네.
맛있게 해서 주세요.
네. 저 이모 줘야 돼요. 왜? 어, 아줌마 주세요.
아줌마 주면 안 돼요.
네.
왜요? 이모가 뭐라고 그랬는데요?
이모 한번 먹을게 그래놔 만든 거예요. 한번 먹으려고요, 이모가요?
음, 그렇구나.
이모 혼자 먹으려고 그래요?
음.
이걸요?
네.
이거 바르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 우유 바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마요네즈.
음, 그렇게 자꾸만 바꿔서 바르는 거예요?
네, 막 굳어요.
음, 음,
막 굳어요. 이모 주려고요.
음. 혜진이 이모는 좋겠어요. 혜진이가 그런 것도 만들어줘서.
이게 소금이에요. 소금이요.
음,
소금이요. 발라서 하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잠깐만요. 우유 바르고요. 이걸 이중에서 바르는 거예요.
음.
이걸 바르는 거예요.
요리사 아줌마, 노래 잘하시죠?
네. 네.
노래 한마디 해주세요. 무슨 노래 잘해요?
토끼요.
해보세요.
토끼야, 토끼야, 산속의 토끼야. 어, 엄마야, 아빠랑 뭘 먹고 다녀냐. 맛있는 눈 감어. 맛있는 음식을 먹는데.
박수! 박수 본인이 치세요, 그냥. 네. 그럼 이제 전혜진 씨가 만드신 음식을 이모에게 던져드리세요.
네. 잠깐만요. 이거 하고요.